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클라우드 서버에 그누보드 오 PHP 버전을 어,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 PHP 버전은 MySQL만 아, 지원하기 때문에 어, 그누보드 오를 복제하고 또 MySQL을 설치하고 웹서버는 nginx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에이치피를 설치해서 네, 구동하는 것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에이더블유에스의 Lightsail을 사용할 건데요. 아, 지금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네요. 네, 로그인하시고 들어가시면은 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어, instance 생성, 네, 서버를 생성하는 거죠. instance 생성을 합니다. 아, 저는 리눅스의 유닉스 운영체제 오에스 전용으로 아, 우분투 최신 버전을 쓰겠습니다. 이십이 점 공사, 우분투 이십 점, 이십이 점 공사 버전이고요. 네, 나머지는 아, 오, 오 달러짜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오 달러짜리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instance 생성. 네, 서버가 아, 한 짧게는 뭐 한 이, 삼 분, 길게는 한 오 분 정도 되면은 서버가 만들어집니다. 기다렸죠? 그러면 우선 해야 될 게 이 관리에서 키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키를 다운로드 받았죠. 저는 이 다운로드 받을 때 바탕화면에 그 다운로드 되게 해놨기 때문에 이 키가 바탕화면에 다운로드 됐습니다. 이 키의 이름을 좀 쉽게 바꾸겠습니다. lightsail 점 pem 이라고 하고요. 네, 서버에 접속해 볼까요? 아이피 복사한 다음 어, 저번에 그 open git bash here를 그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네, 요거는 따로 내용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고요. ssh 여기서 조금 그 접속하는 방식이 좀 다른데요. 마이너스 i 그리고 라이트, 지금 바탕화면에 있는 lightsail 점 pem 파일을 지정하고요. 여기 보면은 아, 사용자 이름, 계정이 우분투입니다. 네, 우분투의 서버 아이피 입력하시면 네, 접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L로 화면을 깨끗하게 한 다음 피더블유디로 보면은 아, 홈 밑에 우분투네요. 여기에 우선 그 그누보드 오를 복제를 해 오겠습니다. Git clone https 콜론 슬래시 슬래시 github 점 com 의 그누보드의 그누보드 오 점 git 라고 입력을 하면은 네, 복제를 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다시 컨트롤 L, ls 하면은 그누보드 오 디렉토리가 생겼고요. 그누보드 오 디렉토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누보드 오 예, 파일과 디렉토리들이 예, 복제가 됐죠. 아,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MySQL을 먼저 설치해 보겠습니다. sudo apt install mysql server 예, 이렇게 하면 설치가 돼야 되는데 예, 여기 보니까 apt get update를 먼저 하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sudo apt get update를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하고 서버의 사양이 좀 낮다 보니까 예, 설치 시 조금 오래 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컨트롤 L로 화면을 깨끗하게 한 다음 아까 어, MySQL 서버를 어, 아직 설치를 못했죠. MySQL 서버를 설치하겠습니다. MySQL 서버는 팔 점 영이 설치가 되고 있죠. 네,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sudo systemctl status mysql MySQL이 어, 잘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잘 실행되고 있네요. 그럼 여기에 MySQL 어, 데이터베이스와 아, 우리가 지금 사용할 데이터베이스와 계정, 그리고 계정에 어, 들어가는 패스워드까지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do mysql 하면요. MySQL root를 어, 패스워드를 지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어, MySQL root로 어, 접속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Show database 라고 치면 지금 기본으로 어, 설치된 데이터베이스가 보, 어, 보여지고요. 여기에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와 user, 그 user에 지정된 패스워드, 또 mydatabase 테이블의 모든 권한을 부여하는 그런 명령까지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에 실행해 볼까요? 복사하고 붙여넣기. 예, 모두 실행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show database라고 하면은 예, my database가 예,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빠져나오시고요. 컨트롤 L. 그러면 이제 아, 또 웹서버와 피에이치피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sudo apt install nginx를 사용할 거고요. 예, nginx가 아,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Status nginx. 아, 잘 실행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피에이치피를 에프피엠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sudo apt install php fpm. 예, 여기서 팔 점 일 에프피엠이 잘 설치되는지 확인하시려면 sudo 어, systemctl status php 팔 점 일 fpm fpm 라고 치면 아, 잘 실행이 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네. 아, 여기서 어, nginx를 설정하기 위해 어, 그 설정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선 그냥 어, 브이아이로 열어, 열어볼까요? 여기에 디폴트라는 설정 파일이 있습니다. 네, etc 밑에 nginx 밑에 sites enabled의 디폴트라는 어, nginx 설정 파일. 음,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요. 어, 나머지 부분은 뭐 건드리지 마시고, 예. 여기에 root 부분이 아, 우리는 홈 밑에 그누보드, 아, 그누보드 아니죠. ubuntu 밑에 그누보드 오라고 했죠. 예. 그리고 아, 인덱스 점 피에이치피를 추가하라고 하나요? 이 리스트에 아, 피에이치피를 사용하고 싶다면 끝에다가 인덱스 점 피에이치피라고 추가해 주시고요. Server name은 지금 도메인은 연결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피에이치피를 쓰려면 이 location 물결 표시 그리고 PHP 있는 부분 주석 해제하시고요. Include snippets fastcgi php conf 이쪽 주석 해제하시고요. 여기서 fastcgi path unix run 밑에 php 밑에 php 칠 점 사 요거를 팔 점 일로 바꿔줍니다. 팔 점 일 네, fpm sock 네, 그리고 네, 괄호를 닫아주는 거를 네, 주석을 해제합니다. 이렇게 나오신 다음에요. 지 아까 그 소켓이 어디랑 연결되냐면 sudo vi etc 밑에 php 밑에 팔 점 일 밑에 fpm 밑에 어, pool d 밑에 아, www 점 conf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여기에 요 list 부분과 연결이 됩니다. Run 밑에 php 밑에 php 팔 점 일 fpm sock 예, 이 부분과 예, 연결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지금 nginx 설정 파일을 바꿔줬었죠. 그러면 다시 실행을 시켜야 되겠죠. nginx를 sudo systemctl restart nginx 라고 치고 네, 실제 이 아이피로 이 서버 아이피로 접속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동. 아, 접속이 안 되네요. 이 같은 경우는 그 방화벽에서 아, 열어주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지금 팔십 포트가 열려 있기 때문에 방화벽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아, 이 부분은 음, 홈 밑에 보시면요. 지금 우분투가 웹에서 접속하는, 접근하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change mode 칠공일 우분투로 바꿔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한번 다시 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접속이 됐네요. 그럼 그누보드 오 설치하기. 여기 보시면은 아, 데이터 디렉토리 만들고 또 데이터 디렉토리의 permission을 바꿔라 칠공칠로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우분투에 네, 다시 그누보드 오 디렉토리 이동한 다음 여기에 mkdir 데이터 데이터 만들었죠. 그 다음에 change mode 칠공칠 change mode 칠공칠 데이터 아, 로 해주고 다시 어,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하십시오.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gd 라이브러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 gd 라이브러리는 sudo apt install php의 gd 라고 예, 입력하시면 설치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nginx를 다시 한번 실행해 줍니다. nginx. 예. 예. 실행했고요. 다시 새로 고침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여기서 user는 myuser, 아까 패스워드는 mypassword 라고 했고 디비는 mydatabase 했습니다. 그래서 admin 아, 비밀번호는 그냥 임의로 집어넣겠습니다. 다음을 눌렀는데 어, 아무것도 안 뜨는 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에는 MySQL 관련된 에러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이런 경우에는 음, sudo apt install php의 mysql, 네, 이 패키지가 아, 설치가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시 nginx를 restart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누르면 설치가 아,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새로운 그누보드 오로 이동해서 admin에 아까 입력했던 임의의 비밀번호 로그인하면 잘 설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좀 한 가지 좀 추가하실 거는 이 nginx나 PHP-FPM 그리고 MySQL이 리부팅 됐을 때도 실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Sudo systemctl enable nginx 그리고 php 팔 점 일 네, fpm enable 그리고 enable mysql 이라고 치면 예, 이게 음, 이 서버가 리부팅 됐을 때도 어, 다시 어, 이 아이피로 접속이 가능해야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reboot라고 쳐보겠습니다. 아, sudo reboot이라고 쳐보겠습니다. rebooting 됐고요. 예, 요거는 어, 지금 PC 접속으로 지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서버 접속은 지금 끊어졌죠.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한번 해볼까요? 리부팅 중이니까 여기 지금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접속이 됐네요. 그러면 이 아이피로 아, 접속이 됐습니다. 아, 이제 아, 완벽한 웹서버 구축이 됐고요. 아, 도메인이나 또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 아, 같은 것들을 설치하면 예, 도메인으로 아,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뭐 피에이치피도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죠. 네. 어, 이상으로 어, 그누보드 오를 클라우드 서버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